누구는 칼을, 누구는 총을 쓰지. 둘 다 쓰면 안 돼? 난 눈 감고도 맞춘다고. 표적을 맞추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. 뜸들이지 마. 더는 못 기다려. 인생 뭐 있어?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지. 노력은 타당했다. 어차피 내가 이겨.
위험합니다.
제국은 힘, 난 스타일을 중시하지.
생명은 내리실 수 없어.
잘 맞는 파트너.
챔피언에서
다 참.
생명은 내 저.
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
생명은
난 내 식대로 싸워. 난 눈 감고도 맞춘다고.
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누구는 칼을, 누구는 총을 쓰지. 둘 다 쓰면 안 돼? 인생 뭐 있어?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지.
위험합니다. 위험합니다.
제국은 힘을, 난 스타일을 중시하지. 잘 맞는 파트너라니까.
생명을 내리소서.
표적을 맞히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노련은 파상했다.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겠어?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 죽기 딱 좋은 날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소생. 누구는 칼을, 누구는 총을 쓰지. 둘 다 쓰면 안 돼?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인생 뭐 있어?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국은 힘을, 난 스타일을 중시해. 잘 맞는 파트너.
별들이여 빛나고 하소서.
제압되었습니다.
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구는 칼을, 누구는 총을 쓰지. 둘 다 쓰면 안 돼? 뜸들이지 너는 못 기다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겠어? 어차피 내가 이겨.
마법 악단과 바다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.
맞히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. 난 내 식대로 싸울 뿐.
아군이 마법 악단을 물리쳤습니다.
인생 뭐 있어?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난 눈 감고도 맞춘다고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안락함보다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생명을 내리소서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느려 터져서는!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제국은 힘을, 난 스타일을 중시하지. 잘 맞는 파트너.
위험합니다. 위험합니다. 가는 중입니다.
여자들 눈.
있습니다. 더블 킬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물러서지
제압되었습니다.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제국은 힘을, 난 스타일을 중시하지. 잘 맞는 파트너.
아군이 당하는 중입니다.
어차피 내가 이겨. 하! 안락함보다 치명적인 건 없지.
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.
난 눈 감고도 맞춘다고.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겠어? 인생 뭐 있어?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지.
가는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누구는 칼을, 누구는 총을 쓰지. 둘 다 쓰면 안 돼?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겠어?
가는 중입니다.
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 하! 알라스칸보다 치명적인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마무리.
표적을 맞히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마법 악단이 상단 공격로에 소환되었습니다.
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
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누구는 칼을, 누구는 총을 쓰지. 둘 다 쓰면 안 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차피 내가 이겨. 제국은 힘을, 난 스타일을 중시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맞는 파트너.
내리소서.
인생 뭐 있어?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지.
가는 중입니다. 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난 눈 감고도 맞춘다고. 누구는 칼을, 누구는 총을 쓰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국은 힘을, 난 스타일을 중시하지. 잘 맞는 파트너랄까?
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파괴되었습니다.
좀비들이 저는 뭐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지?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 인생 뭐 있어?
못 기다려.
학살 중입니다.
표적을 맞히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.
위험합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! 안락함보다 중요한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 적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
표적을 맞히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. 어차피 내가 이겨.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겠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넥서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